트레티노인 크림이라고 레이저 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훨씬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러블리피부과 김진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러블리피부과 이용민입니다. 오늘은 또 많은 분들의 고민인데요. 튼살입니다.
붉은 튼살, 하얀 튼살.
튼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얇은 막 같은 걸 쭉 늘리면 어느 순간부터 세로 줄이 더 가면서 더 늘어나는 그런 막들이 좀 보이셨을 거예요. 피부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건 아니고요. 피부가 팽창되면서 견딜 수 있는 그런 한계점이 존재를 하는데 그 한계를 넘어서 더 밀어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미세하게 손상을 받아서 생기는 그런 부분입니다. 많은 성장을 하는 부위들이 잘 생깁니다. 배나 허벅지 같은 경우에도 살이 찌면 가장 먼저 빠르게 좀 붙는 부위이기 때문에 튼살이 잘 생기고, 또 성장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무릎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빨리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튼살이 좀 잘 생기게 됩니다.
튼살이 생길 때는 처음엔 붉은색으로 먼저 생기고요. 그때 이제 치료를 하시는 게 치료 효과가 좋고 흉터를 남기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고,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제 하얀 튼살, 흉터로 변하게 되고 치료를 하시려고 하면 적극적으로 좀 공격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. 붉은 튼살의 경우에는 이제 치료가 비교적 쉽습니다. 혈관 레이저, 저희는 시너지 쓰고 있는데 혈관 레이저라든지 아니면 트레티노인 크림 같은 걸 도포를 하면 빠르게 치료할 수 있고요. 하얀 튼살은 몇 년 전까지도 이렇다 할 치료 방법이 없다가 이제 새롭게 나온 미라젯이라고 하는 이제 장비를 통해서 피부 결이라든지 색깔이 주변 피부와 비슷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이 고안이 됐습니다.
그냥 튼살 자체가 잘 개선이 되는 부분들은 몸 전체에 있는 튼살이 다 비슷하게 개선이 잘 될 거고요. 전체적으로 좀 그런 재생들이 잘 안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부위를 해도 경과가 천천히 나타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쥬베룩과 미라젯이라고 하는 두 시술을 가지고 튼살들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개발이 됐습니다. 최근에 이제 연구 결과나 임상 결과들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희망적이게도 흰 튼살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개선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많이 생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강한 공기압을 이용해서 재생 물질을 피부 안쪽에 쏴주는 그런 것들인데, 튼살을 따라서 하나하나 다 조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시술입니다. 그래서 정말 튼살이 많으신 분들은 그 부위에 한 땀 한 땀 다 꼼꼼하게 시술을 해드려야 충분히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.
트레티노인 크림이라고 비타민 A 계열인데요. 요거를 바르면 레이저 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훨씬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임산부만 아니라고 하시면 특별히 연령이나 뭐 다른 거에 구애를 받지는 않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피부 재생 주기를 좀 빨리 해주는 연고여서요. 발랐을 때 가렵거나 따갑거나 껍질이 벗겨지거나 딱 그런 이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하루에 한 번 자기 전에 밤에만 로션을 바른 이후에 그 위에 살짝 도포하는 걸 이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또 너무 불편하거나 따가운 증상들이 나타나면 사용하는 용량이나 빈도를 좀 최대한 조절해 가면서 사용하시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이제 아무래도 튼살이 생기고 난 다음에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. 생기기 전에 피부를 이제 촉촉하게 함으로써 튼살이 생기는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튼살에 대한 내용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댓글도요.